자, 이어서 이제 1번 문제 들어갈 텐데 이게 보다시피 오답률이 엄청나게 높았던 문제예요. 오답률이 뭐 99, 91, 96 나오는데 사실 알고 보면 매우 쉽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는지 보려면 첫 번째는 우리가 보다시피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예요. 아, 그렇다면 현재 이 fx를 편하게 x의 3승 더하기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꼴이라고 적어봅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 나와서 해야 될 건 뭐냐면 현재 gx를 봤어요. 함수 상태를. 근데 여기 f의 x-3이라는 게 뭔지는 알겠죠? 이건 뭐냐면 fx라는 그래프를 3만큼 평행 이동해줘라 이 뜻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이 부분이에요. 현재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라고 물어본다면 아직은 이 내용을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바로 이 부분을 우리가 살짝 함수 hx라고 놓고 이걸 정리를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할 것은 hx가 뭘까? 바로 limit h가 0 플러스 우극한의 변화율이다 라고 설명해 주면서 절대값 fx 더하기 h 그 다음에 fx 마이너스 h예요. 그렇다면 요게 바로 함수의 표현이 있습니까? 예. 분수시간이 존재하죠? 예. 마지막으로 극한 표현 있잖아. 그럼 이건 미분의 정의예요. 그러려면 바로 옆에 x 플러스 h. 그럼 이런 말도 사실은 여기 옆에 x 플러스 h에서 현재 x를 빼준 내용이구나. 그래서 x 더하기 h의 함수값이 있었구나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나는 여기 옆에다가 x에 관한 함수값을 하나 추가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만큼 뺐으면 한 번은 더해 줘야겠지요. 자, 그렇게 해서 표현해 줘 라고 설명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요. 그렇다면 현재 이렇게 정리한 후 얘가 지금 말하는 게 뭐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반반 쪼개버리면 limit h가 0 플러스일 때 h분의 절대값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에 대한 절대값. 그 다음에 여기선 x에서 x 빼기 h 빼니까 xx 지워지고 빼기 빼기면 h니까 이 상태 그대로 해석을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는 h분의 현재 절대값 fx 마이너스 절대값 fx 마이너스 h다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얘가 하는 말은 뭐고 얘가 하는 말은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하나 정리해보면 현재 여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h 맞죠? 여기에 간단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h 0 넣어주면 0 나오니까 이게 바로 x란 말이야. 함수가 있다면 요게 절대값 된 함수야. 그러면 x 더하기 h 어디 있어요? 그럼 여기 있어요. 또 하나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이 두 점을 연결한 우극한의 변화율이다. 여기는 절대값 fx 현재 플러스가 되면서 우극한의 변화율. 절대값 함수를 미분한 후 h 0 넣어준다면 여기가 x 플러스 0이 될 거야. 우극한의 변화율. 여기는 x 마이너스 h니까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요 두 점을 연결하는 변화율이야. 이게 되는 거죠. 아, 여기는 좌극한의 변화율이구나. x 마이너스. 그 다음에 절대값을 미분한 후 x 마이너스를 넣어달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 두 개의 값을 더해주세요 라고 하는 과정인 겁니다. 자, 요렇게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번 설명해 본다면 어떤 함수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여기가 간단하게 A라고 잡을게. 그러면 여기서 변화율 값이 얼마나 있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3이야. 그럼 여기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여기도 마이너스, 근데 우극한의 변화율도 얼마니? 마이너스 3. 좌극한의 변화율 얼마니? 마이너스 3. 더해준다면 이때는 마이너스 6이 되겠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hx예요. 그렇다면 아, 이런 내용이구나. 자, 다시 돌아와서 두 번째. 그러면 내가 구하는 gx는 뭐냐? f의 x-3에다가 곱하기 hx 달라는 거 아니냐? 이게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fx 상태에서 절대값을 요구하고 얘는 그 fx를 또 3만큼 평행이동시키겠다라는 메시지예요. 자, 근데 아직은 무슨 말인지 잘 몰라서 우리가 항상 꼭 중요한 건 예문을 만드세요. 자, 여러분들 요 예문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문이라는 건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 예문을 만들 때는 특별하게 많은 기대하기보다는 성립이 가능한 이유, 성립하는 이유가 뭐지? 아, 얘는 이래서 성립을 했구나 라는 그 이유 찾아내시고 안 된다 하면 성립하지 않는 이유를 찾아내셔야 된다. 성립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 그래서 그냥 된다. 아, 됐네. 아, 안 되네. 이게 아니고 되면은 어떤 내용 때문에 되는지, 안 되면 어떤 내용 때문에 안 되는지를 확인해 줘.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간단 기본적으로 가장 랜덤한 거, 3차 함수의 가장 랜덤은 근을 3개 갖는 경우죠. 이렇게. 그래서 예문 하나 만들어 보는 거야. 이렇게. 자, 그렇다면 여기를 편하게 A, B, C라고 잡을게요. PQR로 잡아볼까? 여기 PQR로 잡았어. 왜냐면 현재 여기 경계선 중에서 이 함수값이 얼마 되는 값? 0 되는 값 잡아준 이유는 이 함수가 hx가 바로 뭐다? 절대값이기 때문이야. 그렇다면 현재 이 상태에서 y는 hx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다 쓱 내려주면 여기 값이 나오죠. 왼쪽 오른쪽 변화를 확인해 줘. 그럼 얼마 돼요? 둘 다 증가하고 있죠? 증가하니까 예를 들어서 3, 3 더해주면 얼마? 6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다면 이런 값 나오지 않겠어? 근데 점점 점점 둔화되겠네? 예. 근데 사실은 우리가 원하는 건 절대값 함수니까 이 상태가 아니고 이 상태가 아니고 여기서 절대값 한번 씌워줘, 이게 되는 거예요. 절대값 한번 씌워줘. 그럼 이렇게 되겠지.
그렇다면 여기서 내가 만약 여기다가 간단하게 한 점을 잡아준다면 여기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니까 합쳐주면 얼마다? 바로 마이너스 6이다 라고 설명하면서 이 정도 위치에 있을 거야. 근데 점점 가면 갈수록 이 자체가 점점 점점 어때요? 점점 크기가 둔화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전 단계까지만 와도 여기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되면서 합쳐주면 마이너스 4가 돼. 어떤 경우도 여기서 0이 되진 않아. 그치? 요 구간을 따져준다면. 그래서 이 값은 가다 보면 여기까지 가는 거야. 왜냐면 그 값이 돼서 멈춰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까지는 음수니까 여기서 나오다가 P가 되는 순간에는 현재 우극한 변화율과 좌극한 변화율을 합쳐주는 거야. 아, 얘랑 얘랑 합치게 되면 이때는 원래 변화율이 3, 3이었는데 꺾이면서 뭐가 돼? 마이너스 3 플러스 3 되면서 여기가 0 되는 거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바로 조금만 더 오른쪽 가면은 변화율이 양수 양수니까 여기서 출발할 거야 이게 되는 거고, 여기서는 변화율이 0이니까 쓱 내려주면 여기서 0 될 거고, 점점점 증가하는 폭이 둔화되기 때문에 값은 내려올 거야. 그리고 여기 넘어가면 감소가 하는데 맨 처음에 감소값 적다가 점점 가파라지기 때문에 쭉 하고 내려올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Q가 되는 순간에는 원래 여기 여기 변화율을 합치는 거지만 꺾였기 때문에 요거 요거 더해주는 순간 값이 0이 나올 거야. 그러면 또 요 경우도 한번 쭉 가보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 증가 증가니까 올라가는데 여기서 미분값이 0 나와. 아, 그리고 그 전 단계는 점점 증가가 완만해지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은 캐릭터의 그림이 그려지는구나. 여기와 여기가 이렇게 될 것이고 R값에서는 여기와 여기를 합쳐준다면 0이 나오겠지. 또 그 다음 넘어가면 양수가 되면서 쫙 하고 올라가는 이 그림이 바로 HX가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일단 HX의 상황 자체만 우리는 빨리 해서 구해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모습이겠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데 그러면 GX의 함수 상태가 뭐야? 라고 했더니 가에서 이런 설명을 했어. 현재 GX는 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이게 되는 거야. 연속이다. GX가 뭔데? F의 x-3 그리고 곱하기 hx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아, 그러면 나는 일단 f의 x-3은 3차 함수니까 이거 평행이동해도 어차피 연속이야. 연속이야. 근데 지금 hx가 어땠어? 그러면 여기 PQR에서 뭐가 된다? 바로 불연속이 된다라는 걸 확인했어요. 여기는 불연속이다. 그러면 연속과 불연속이 합쳐져서 이거 연속 만들어야 된다 이거야. 그럼 연속되는 방법은 딱 하나지. 바로 얘가 불연속되는 위치에서, 얘가 불연속되는 위치에서, 불연속되는 위치에서 되는 위치에서 연속인 값은 바로 함수값 0을 줘야 되는 거야. 함수값 0을 주는 방법 외에는 없어. 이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그대로 올라가면 여기서 0 되는 게 되는 거야? 아니. 왜냐하면 지금 이거는 fx 그림인 거야. Fx가 0 되는 값이 이렇게 세 번 있다는 거지. 근데 나는 x축으로 얼마만큼 이 상태에서 세 칸을, 요 세 점의 세 칸을 옮기겠다는 얘기야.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옮기면 얘네 두 개는 상황에 따라서 연속을 만들 수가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돼? 연속을 할 수가 없는 거야. 함수값이 0 되는 게 얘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순간 여기서는 절대 여기 나올 수가 없다는 거지. 아, 그러면 여기서 안 되는 건 어느 녀석 때문에 안 되냐면 이 첫 번째 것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겠구나. 이게 되는 거야. 이 점에서는 네가 꺾여버리면 이거는 불연속이 나오니까 이거 막을 수가 없어. 그러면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니? 아까 설명했죠. 성립하지 않는 이유 찾았지. 그러면 방법은 뭐야? 내가 스스로 여기 연속이면 좋겠어. 내가 여기서 뭐다? 연속이면 좋겠어. 미분 가능하면 좋겠어. 그래? 그럼 답은 나왔네. 어떻게? 첫 번째 점이 나오는데 여기서 연속되는 방법은 함수값이 0일 때 미분값도 0 나오면 되잖아 라고 설명하는 거지. 이렇게 나가면 되잖아. 아, 그러네. 내가 여기 알파, 여기가 베타 라고 잡아준다면 여기서 연속되면 되겠지. 그러면 현재 우리가 기본적으로 불연속될 때 위치는 언제였어? 바로 이런 상황들. 뚫고 내려갈 때. 나 여기서 불연속이야. 이게 되는 거야. 내가 바로 뭐다? 불연속이야. 그러면 f의 x니까 내가 이것을 얼마만큼? 3만큼 옮겨줄게. 아, 3만큼 옮겨줄 거야? 그러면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서 내가 너 연속시켜주면 되잖아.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이게 f의 x-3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베타라는 값도 결국 여기서 몇 칸? 세 칸을 더 가는 거구나. 그러면 여기를 우리가 알파 플러스 3 잡아줄 수 있고, 그렇다면 요 알파 플러스 3도 옮겨가니까 여기도 세 칸이네. 그러면 여기는 알파 플러스 6이야. 이게 되는 거지. 그러면 네가 불연속되는 그 위치, hx가 불연속되는 위치에서 fx-3이 그거를 만족시켜주고 있다. 이게 되는 거야. 오케이. 이게 되는 거지. 됐네. 그 다음에 나를 봤어. 현재 gx가 0이 되는 알파 값이 몇 개다? 다 살짝 왼쪽 가볼게. Gx가 0 되는, 현재 서로 다른 0 되는 값이 서로 다른 실근이 총 4개란 말이야. 그 4개를 다 합쳐주면 얼마 나온다? 7이 나와야 돼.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렇다면 현재 gx가 0 되는 게 누구냐? Gx가 equal 0? 그러면 f가 x-3 곱하기 gx가 0이니까 얘가 0 되든지 혹은 얘가 0 되면 되겠네. 그래, 0 되는 값이 누구니? 그러면 fx-3이 0 되는 건 바로 이 두 점. 나 알파 더하기 3하고 알파 플러스 6이 있다. 이게 되는 거고. 그러면 gx가 0 되는 경우는 언제니? gx가 0 되는 경우는 지금 봤지만 바로 이 부분. 그치? 바로 여기서 원래는 불연속이었었는데 끊어졌는데 이게 붙었단 말이야. 그러면서 우리는 뭐였어? 연속이 됐지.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지? 하면은 얘네들이 0 되는 위치가 또 여기도 있지 않을까? 이게 되는 거야. 그게 뭔데? 원래 fx의 바로 그 값의 위치였어 라고 설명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알파도 있고, 쉽게 말하면 여기서 딱 그래프를 비교해 준다면 여기도 있지만 현재 fx가 0 되는 바로 이 위치가 되겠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이게 그 값인데 이게 비례관계에 의해서 몇 대 몇? 2대 1이구나. 2대 1 되는 상황이구나. 그러면 여기가 세 칸이니까 여기 위치가 누구냐? 바로 알파 플러스 2가 되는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 알게 되는 여기는 바로 알파하고 알파 플러스 2. 물론 알파 더하기 3도 있지만 얘랑 중복되기 때문에 하나 생략해 준 거야. 그래서 이 합을 구한다면 하나, 둘, 셋, 넷 합쳐서 4알파. 3, 6, 9 더하기 2는 11. 근데 그 값이 얼마다? 7이야. 그러면 알파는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1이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알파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고 여기가 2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fx라는 식은 바로 마이너스 1에서 중근 그리고 또 하나의 근은 얼마다? 2다라고 설명할 수 있잖아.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다 fx 구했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건 f5가 뭔데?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5를 넣어주면 5 플러스 1은 6, 6의 제곱은 36. 그리고 5 빼기 2는 얼마다? 3. 정리하면 얼마 나온다? 108. 이렇게 하면서 값이 딱 떨어지게 되는 거야. 자, 이게 과연 오답률 99%짜리 문제인가? 라고 하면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맹목적으로 보게 되면 어렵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지만 정확하게 핵심이 뭐지? 첫 번째, 함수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자. 함수가 보여주는 식의 내용을 정확하게 정리를 먼저 해주자라는 걸 잊지 마시고, 두 번째, 함수식이 만들어졌을 땐 그 다음에 gx의 함수 상태를 따라가면서 상대방이 말하는 게 무엇을 목적으로 하는지를 확인해줘라. 그때는 제일 중요한 게 예문을 만들어. 이거 별표하고 꼭 필기해놔. 예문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야. 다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시간을 단축하려면 성립하게 된다면 그 이유가 뭐고 성립하지 않는 이유가 뭔지를 반드시 이해하면서 성립하지 않는 부분은 어떤 부분을 수정했을 때 성립이 될 것인가, 그거를 관찰하면서 공부해 나가면 사실은 식의 과정을 많이 함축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문제 마무리 짓고 이제 바로 연결해서 2번, 3번도 같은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